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종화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칠 강 들어왔어요. 여러분, 칠 강은 어, 제 기분입니다. <laughs> 짝수번 풀게요. 어, 칠 강이 저는 몰랐는데 여덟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Analysis라는 분석 지문 빼면. 아, 물론 거기도 범위엔 포함이지만 제가 모든 지문을 다 나가줄 수 없기 때문에 어, 짝수로 했어요. 음, 반반씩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번 할 거고요. 페이지는 오십육 페이지. 자, 요즘에는 이게 삼 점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추세예요. 물론 이 기출은 삼 점이 아니었지만 이 밑줄 친 어, 부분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거. 요거 함축 문제라고 하는데 함축 의미 추론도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빈칸 추론이에요, 이것도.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거 아무거나 밑줄 긋지 않아요. 주제. 진짜 어려우면 주제와 정 반대되는 거. 그러니까 요거 틀리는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빈칸 추론은 잘 푸는가? 빈칸 추론도 뭐예요? 주제예요, 결국에. 근데 이것들을 간접적으로 글을 써보는 거지. 빈칸은 거기 들어갈 동사구 고르는 거고, 이거는 이제 비유적인. 그래서 이 비유적인 표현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 번 같은 경우 보면 silent killer. 조용한 암살, 아, 암살자. 아, 뭐 죽이는 사람. 암살이죠, 암살. 그러니까. 어쌔신이야, 어쌔신. <laughs> 어, 굉장히 뭔가 어, 뭐지? 라고 할 텐데 어려운 말을 넣는 게 아니라 주제랑 관련 있다고요. 그래서 핵심 소재가 뭔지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봅시다. Author Elizabeth Gilbert. 엘리자베스 길버트가 tells us the fable, 어떤 우화에 대해서 말을 해줍니다. 이 우화는 뭐냐면 Great Saint, 위대한 성인에 대한 얘기. 근데 이 성인은 또 누구냐면 꾸며주는 거죠. 이 성인은 어떤 성인? Who would lead his follower. 그들의 어떤 제자들이겠죠. 성인을 따르는, 아니면 추종자라고 그냥 팔로워라고 할게요. 따라가는 사람들을 이끄는 성인. In meditation. 무엇을 하면서? meditation. 명상을 하면서예요. 어, 명상을 할 때 제자들을 이끌었던 성인의 우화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다. 그럼 여러분이 우화라는 게 비유하는 얘기거든요. 우리 이솝우화도 그렇잖아요. 옛날 이야기인데 동물에 빗대어서 인간을 풍자하고 교훈을 주는 글이죠. 그럼 이것도 뭐와 관련된 교훈이 있겠네요. 자, just as, 마치 딱, 어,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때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왜냐하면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 as는 전치사가 아니에요. 그럼 뭐냐면 막 그때 당시에 뭐뭐 할 때. Just the follower, 단, 그때 당시에 막 추종자들이 dropping into their Zen moment. Zen이라는 말이 뭐냐면 밑에 나오죠. 선. 명상한다고 그랬잖아. 참선을 말하는 거겠죠. 불교에서의 수행할 때. 참선을 하려는 순간 안으로 dropping, 빠지려고 하는 바로 그 순간.
어, 참선이 시작되려고 하는 바로 막 그 순간에 they would be disrupted. 여러분, 이것도 내가 수업 시간에 했을걸. would의 동그라미, 그 다음에 would의 동그라미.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이나 아, 습관이나 반복되는 일을 말할 때 뭐뭐 하곤 했다 이런 얘기죠. 유명한 성인의 제자들이 명상에 딱 들려는 순간 그들은 disrupted, 방해하다인데, 자, be disrupted, 방해받았어요. 고양이 한 마리가 방해했다는 거죠. 근데 이 고양이 한 마리는 that would walk through the temple. 자, 말 그대로 절 안으로 절을 통해서 걸어 들어오곤 했어. 자, mewing. 뭐 하면서? 여러분, mew 하면은 이게 고양이 우는 거잖아. 울면서 한 거지. 미안해요. <laughs> 놀랬어? 자, bothering everyone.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자, 괴롭히는 거죠. 성가시게 하는 거지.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절 안으로 기어, 저기 들어 걸어 들어오면서 소리를 내고 사람들을 성가시게 했어요. 음. The saint came up with, 이것도 한 거죠. came up 하면 아이디어라고 그랬잖아. 이런 거 떠오른다고 그랬죠. 아주 단순한 solution, 해결책을 떠올렸습니다. 그 솔루션은 땡땡, 이 보충 설명이죠. 어떤 솔루션이에요? He began to tie the cat. 뭐 하는 거예요? 고양이를 묶은 검이에요. 묶었어요. To a pole 하면 기둥, 장대. 절에 있는 기둥에다가 고양이가 여기 묶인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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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묶어놨어요. During meditation session, 명상을 하는 그 시간, 기간 동안에, 시기에는. This solution quickly developed. 이 해결책이 빠르게 발전이 되었어요. Into a ritual. 여러분, ritual이 뭐죠? 어떤 종교적인 ceremony, 의식, 아니면 일상적으로 하는 루틴 같은 거죠. ritual. 그때 루틴인데 보통 어떤 종교단체나 사람들이 관례적으로 관습적으로 하는 걸 ritual이라고 하죠. 일종의 의식으로 빠르게 번졌습니다. 그럼 이 의식은 또 보충 설명하는 거죠. 땡땡. Tie the cat to the pole first. 명상을 하기에 먼저 뭐부터 하면 돼? 고양이 찾아서 묶어요. 명상에 방해가 됐기 때문에 고양이를 묶는 거였는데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됐다 그러지. 의식하기에 앞서서 고양이부터 먼저 묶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명상을 해요. When the cat eventually died of natural causes. Die of 하면 뒤에 죽은 원인이 나오죠. 뭐뭐로 죽은 걸 말하지. 고양이가 뭐로 죽었어? 자연사한 거지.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었다는 얘기니까 수명이 다했어. 결국에 그렇게 죽었을 때 religious crisis followed. 뭐가 어떤 위기? 종교적인 위기가 뒤따라왔다. 큰일 났지. 의식에 쓸 고양이가 없어요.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처음에는 명상이 먼저였는데 이젠 고양이가 먼저가 된 거라니까. 음.
자, what were followers supposed to do? 무엇을, 자, be supposed to, must죠? 해야만 했는가? 추종자들이, 명상하는 추종자들이 무엇을 해야만 했는가? 음, supposed to는 그래서 어, 의무를 나타내고 아니면 정해진 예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무엇을 해야만 됐냐? 무엇을 하기로 되어 있었냐? How could, 어떻게 하면 그들이 possibly meditate without tying the cat to the pole? With, 아, tying이죠, tying. tie에서 나온 말이지. 기둥에다가 고양이를 묶는 거 없이 가능하건대 어떻게 그들이 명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어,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목소리 삑사리 나네. 자, 이 이야기가 illustrate, 보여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세하게 뭘 얘기해 주냐? What I call invisible rule. 내가 소위 이른바 부르는 것이죠. 소위 뭐라고 부르는 것? 보이지 않는 규칙, 암묵적인 룰을 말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규칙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다. These are habits. 이것은 습관이고요. And behaviors. 행동들입니다. That have unnecessarily rigidified into rules. 그것은 불필요하게, 이게 얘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 지난 단원에 우리 배울 때 rigid라는 말 나왔어요. 이게 견고한, 그 다음에 완고한, 딱딱한 이런 얘기였죠. 거기에 자, ify를 붙이면 이게 make예요. 그래서 뭐예요? 견고하게 만들다, 완고하게 만들다, 이게 rigidify예요. 어려운 거 아니죠? rigid라는 말 배우면 우리가 쉽게 유추할 수 있죠? 그래서 불필요하게 굳어진 거예요. into rules, 규칙으로. 그러면 자, silent killer 얘기가 나오겠네. Although, 여러분 although 나오게 되면 여기가 중요하죠? 뒤에 거, 뒤에 거부터 읽어볼까? Invisible ones are more stubborn. Stubborn이라는 말은 고집이 센. 이게 rigid입니다. 앞에서 나온. 다른 말로 바꾼 거예요. 완강한, 완고한. 비록 쓰여진 규칙. 자, 여러분 쓰여진 규칙은 명문화된 규칙. 글로 쓰여진 규칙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그럼 이거 visible이라고 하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보여진 규칙들은 can be resistant to change. 변화에, 자, 여러분 resistance 하면은 저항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새로 변화하는 것에 쉽게 쉽게 변화가 된다. 여러분 be resistant, <laughs> 참 발음이 꼬여요. Be resistant to라고 하면은 뭐뭐에 저항할 수 있는 이란 얘기라 쉽게 얘기할게요. 뭐뭐 하기 쉬운 이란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야? 눈에 보이고 쓰여진 규칙들은 변하기가 쉬워. 변화에 따를 수가 있어. 변화에 저항할 수 있어. 그런데 보이지 않는 ones, 이게 부정대명사잖아요. 규칙들은, 안 보이는 규칙들은 더 고집이 세고 딱딱해. 그것들은 silent killer, 암살자다. 어, 침묵의 살인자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데 일종의 규칙처럼 돼서 이게 왜 그렇게 된지도 모르고 그 규칙들이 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킬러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자, silent라는 말 나오는 거지. 자, 그럼 골라볼까요? 첫 번째, silent니까 hidden rule. 어, 맞겠지. 숨겨진 규칙 that govern our actions unconsciously. 응? 우리를 무의식적으로 govern, 지배하고 통제하는. 일 번이 너무 그럴듯하지 않아요? 네, 답이에요. <laughs> 네, 이 번. Noises that restrict one's level of concentration. 집중 레벨이죠? 력이죠? 집중력의 수준을 제한하는 소음, 뭐 백색 소음 뭐 이런 건가? 아니지. Surrounding, 주위 환경을 말하죠. 주변 환경인데 that leads to death of a cat. 고양이의 죽음. 여러분, 고양이는 비유일 뿐입니다. 고양이의 죽음을 이끌어낸 주변 환경 아니고요. Internal force, 그럴듯하네. 내부의 어떤 요인, 내부의 힘 that slowly lower our self-esteem. 여러분, 이거 자아존중감 진로 영어 시간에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 나한테 배운 친구들은 네, 아니죠. 이렇게 생뚱맞은 새로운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오답이라고 그랬지. 이런 말 한 적 없죠. Experience that discourages us from following rule. Discourage는 뭐예요, 여러분? 좌절시키는 거지. 좌절시키고 단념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야. 뭐를? 규칙을 따르는 것을 단념시키는 경험이 아니죠. 설득하는 거지. 오히려 권하는 거죠. 이거 주제랑 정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죠. 답은 일 번이에요. 안 보이는 규칙이 더 무섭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